스승의 날 인터뷰를 해보아요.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선생님들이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
선생님들은 미리 준비된 9개의 질문을 뽑기로 뽑은 후에 인터뷰를 진행했어요. 그럼 다 함께 인터뷰를 보러 가볼까요? 중고등부 교사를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중고등부 학생들이 학생 시절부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같이 함께 경험하고 그 과정에서 저도 신앙적으로 함께 성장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중고등부 교사를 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 중고등부 교사를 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순간은 없고, 그게 아니라 <laughs> 매일 묵상을 이제 카톡으로 올리는데 선생님들보다 더 열정적으로 이제 교사 카톡방에서 일단 선생님들이 하려고 올려주자! 라는 말을 들었는데 오히려 아이들이 저희를 이끌어준다는 생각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제일 보람찼던 것 같아요.
중고등부 교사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네, 중고등부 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지내면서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laughs> 많이 나니까 학생들의 마음을 좀 알기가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저한테 많이 다가와 주지 않는 것 같아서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중고등부 교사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제가 중고등 교사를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은 특송 준비를 토요일마다 모여서 했는데 특송 준비를 하면서 특송을 한 것도 기억에 가장 많이 남지만 우리 아이들이 장가 못 가는 선생님을 위해서 토요일마다 기도를 해줘서 제가 장가 갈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순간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과 어떤 것을 함께 해보고 싶나요?
저는 코로나 시국 때문에 못 해본 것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수련회 가서 밤늦도록 다 같이 집회하고 또 목이 쉬도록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지칠 때 지쳤을 때 어른들 다 힘들어할 때 학생들만 다시 찬양을 부르며 또 찬양을 부르며 어른들이 밖에서 애들아 나와서 제발 간식 좀 먹자 라고 말하는 그 시간을 빠른 시일에 꼭 갖고 싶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을 위해 무엇까지 해줄 수 있나요?
네, 저는 우리 온리원 친구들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칠 수는 없지만, 놀러 오면 맛있는 것도 해주고, 어려운 일 있으면 고민도 들어주고 해줄 용의는 충분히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세요.
선생님의 중고등부 시절은 어땠나요?
아, 네. 라떼는 말이죠. 일단은 선생님들의 말을 잘 듣고 솔선수범하여 이렇게 중고등부 생활을 하는, 아, 네, 장난이고 그냥 조용히 매주 이제 예배 드리고 조용히 집에 가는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조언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힘든 일이나 유혹들로 인해 교회를 다니는 것과 신앙을 지키는 것이 힘들 때가 있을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예배하고 끝까지 주님만 따라가는 그런 온리원 중고등부가 되길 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나요?
바라는 점은 없고요. 그냥 항상 지금처럼 밝고 건강하게 자라주길 바랍니다.
중고등부 사행시 해주세요.
중고등부 사행시 중,
중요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얘들아,
고,
고생이 많다. 주님을
등,
등불 삼아 힘든 시간을 잘 헤쳐나가고 부담 없이 전화해라.
부,
고기 사줄게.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에서 나온 선생님들의 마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모두 안녕.
열정, 열정, 열정!